이제 가는 거야 이것들아.
<laughs> 울잖아, 간다니까.
재현이 이쁜 짓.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늘보예요. 오늘은 완성작을 가지고 왔는데요. 딱 보면 제가 니트를 안 입고 있는 게 보이시죠? 오늘은 제게 아니고 애기 옷을 또 떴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애기 옷을 떴었는데 어, 이번에 그 돌이라고 해서 제가 또 한 벌 떠주려고 떴어요. 짠! 이번에 뜬 옷은 바로 뿌티니트님의 페스티벌입니다. 스웨터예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떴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색인데 약간 순서만 다르게 해가지고 이렇게 떠보았습니다. 어, 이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돌이어가지고 떠, 떠주게 된 것도 있고, 그리고 사실 애기 옷이 뜨는데 조금, 어, 좀 편할 거라고 항상 늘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작으니까. 근데 또 확실히 두 벌을 뜨니까 거의 어른 옷 뜨는 만큼 약간 손이 가기는 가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그러면은 자세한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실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거를, 어, 사실 애기 옷 뜬다고 하면은 그 실 선택이 되게 고민이 되잖아요. 아무래도 애기 옷이다 보니까 어, 그 뭐 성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고민이 됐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에는 이제 코튼실로 떴고요. 이번에는 원작실로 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짠! 산네스간의 더블 선데이 요걸로 떴고요. 어, 원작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아니, 사 밀리미터 바늘로, 어, 사 밀리미터 바늘로 뜨는데 저는 얘가 게이지가 안 맞더라고요. 처음에 목이랑 이렇게 해서 했었는데 게이지가 안 맞아가지고 제가 한번 싹 다 풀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원래는, 어, 사 밀리미터 바늘, 사 밀리미터 바늘인데 저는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이고 이렇게 했을 때 이십일 코로 딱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은 물론 여기 늘림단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센티미터로 재기 때문에, 어, 거의 단수는 막 크게까지는 상관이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웬만하면 코스만 맞춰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음, 색상은 제가 어, 얘는 무슨 색이지? 어, 제가 이거 자막에다가 적어놓고 어, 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Festival Sweater가 베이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니어? 그냥 페스티벌 스웨터인가? 그거랑 그 다음에 어른용 my size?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도안이 따로따로 나와 있는데 이게 베이비용은 이제 애기 몇 개월 이렇게 되어 있고 마지막에 일 년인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산 거는 이제 한 살에서 두 살, 그 다음에 뭐 두 살에서 세 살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돌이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옷이 사이즈가 진짜 딱 맞아가지고 아마 몇 번 못 입혔을 거예요. 제가 한 두 번인가 세 번까지 입히셨다고 얘기를 전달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더 많이 입어주셨으면 까지는 아니고 좀 뭐 적게 입어, 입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좀 불편하지 않게 넉넉하게 사이즈를 하려고 제가 일부러 이거는 어 그냥 Fastival Sweater 그냥 원작 그 사이즈 해가지고 일에서 이 세. 근데 제가 이거 고민인 게 저희는 아니지, 돌은 어차피 이제 일 년 지나니까 두 살이니까 어 그러면은 맞을 것 같아요. 아, 두 살에서 세 살 걸 떴어야 됐나? 근데 어, 사이즈도 그 제가 그리고 이거를 세탁을 하고 나서 재보니까 제가 일 사이즈 첫 번째 거 사이즈 떴다고 했잖아요. 원작에서는 육십오인데 저는 한 육십사? 한 육십삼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삼십, 한 일 점 몇, 약간 요 정도였거든요. 근데 길이는 제가 이거 여기서 하라는 대로 했는데 얘는 삼십오 센티미터인데 얘가 어디서부터 쟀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여기, 여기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쟀는데 한 삼십, 한 이 센티미터? 비슷하게 나오기는 한 건데 사실 좀 항상 늘 애기 옷은 제 옷이 아니고 계속 입혀볼 수가 없다 보니까 항상 늘 불안하기는 한데 어, 제가 갑자기 왜 이 얘기를 하고 있었죠? 실 얘기를 하다가 어, 다시 실로 돌아가 보자면은 어, 저는 항상 웬만하면 콘사 옷을 항상 떴었어요. 최근에는 이제 타레 실도 쓰고 뭐 핸드메이드, 아, 핸드다잉 양도 쓰고 약간 볼실도 이제 써, 쓰려고 하고는 있는데 어, 근데 이렇게 어, 애기 옷 할 때 저번에도 볼실을 썼지만 볼실은 이게 자주 자주 끊어 커팅을 해주고 중간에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이제 잘 안 쓰기는 하는데 얘를 써보니까 어, 제가 볼실을 막 엄청나게 선호하지는 않는구나 약간 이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제가 항상 이거 뜨개를 할 때 바늘로 자꾸 그 실 가운데 이렇게 뚫는 거 아시죠? 제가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떤 실을 사용하든지 간에 약간 그렇게 많이 하는데 어, 이 볼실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렇게 연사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찌르고 나면은 걔가 이렇게 티가 좀 나요. 근데 이제 합사된 실들은 좀 찔러도 잘 이렇게 하면 또 괜찮으니까. 그런데 연사된 실은 제가 중간에 이렇게 찌르니까 약간 이렇게 그 연사된 게 약간 풀리면서 조금 어 뭔가 어 중간에 좀 티가 나지 않을까? 근데 세탁을 하고 나니까 좀 그래도 어디 했는지 잘 안 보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중간중간에 어 제가 찌른 부분을 제가 찾을 수 있는 있을 것 같아요. 찾자고 하자면. 근데 이제 또 연사, 이 볼실 이렇게 쓴 거의 장점은 이렇게 봤을 때 그 코 모양이 좀 더 잘 보인다는 거? 저는 합사된 걸 했을 때는 약간 얘네들이 이렇게 그 바늘, 그러니까 바느질이란다. 뜨개질을 했을 때 이렇게 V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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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도 V자, V자, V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합사된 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얘가 세탁을 하고 하면은 이렇게 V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더라도 얘랑 얘랑 사실 어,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얘네들끼리도 살짝 뭉치는 감이 있다 해야 되나? 이렇게 융화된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이렇게 하나 같은 느낌이 좀 들기는 하거든요. 근데 볼실은 아무래도 연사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딱 봤을 때 그 한, 그 뭐라 해야죠? 한 코 한 코가 이렇게 짝짝짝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보이는 느낌? 음. 그래서 그런 느낌 좋아하시면 볼실, 연사된 볼실 쓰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봤을 때 얘가 성분이 보자. 성분이 어디 나와 있냐? 어, 얘가 백 퍼센트 메리노 울이거든요. 백 퍼센트 메리노 울인데 진짜 뭐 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약간 까끌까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전혀 그런 거 없고, 왜 그 뿌띠니뜨님이 보통 이거 산네스 간실 이거 진짜 많이 쓰시잖아요. 애기, 특히나 애기 옷들도 이거 되게 많이 이런 실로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자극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애기 옷 뜨기에는 정말 좋은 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얘가 더블 선데이여가지고 얘가 좀 다 그 그냥 선데이 실 그거보다 굵거든요. 근데 딱 봤을 때 약간 퐁냥퐁냥 폭닥폭닥한 느낌도 주고 해서 어, 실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어, 제가 이거를 했을 때 실을 얼마나 썼는지 알려드릴 텐데, 제가 여기서 나와 있을 때 봤을 때는 이제 실이 어, 이백 그램을 쓰-, 썼다고 나와 있거든요. 이백 그램? 그러면은 얘가 하나에 오십 그램이니까 오, 사, 네 볼이죠.
어, 네 벌씩 나와 있는데 이게 보니까 메인 컬러가 이백이고 그 다음에 그 이 무늬 컬러가 이제 사십 그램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제가 이거 두 벌을 떴잖아요. 그래서 네 벌, 네 벌 하고 그 메인 컬러 네 벌, 네 벌 해서 여덟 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컬러 이제 씨씨를 어, 두 개 다른 색깔로 할 거니까 하나하나 사면은 되겠다. 약간 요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 저는 이게 되게 딱 맞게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얘가 오십 그램이잖아요. 근데 반반 했으니까 딱 맞게 떨어질 줄 알았는데 제가 얼마나 남았냐 하면은 일단은 컬러 차트는 한 이만큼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벌 더 뜰 만큼 남은 것 같아요. 음. 진짜 많이 남았죠. 제가 이거 무게를 안 재봤는데 제가 이거 무게도 한번 재가지고 밑에다가 그 여기 자막으로 남겨놓을게요. 요만큼 해서 한 벌 더 뜰 수 있을 만큼 남았고요. 그 다음에 메인 컬러도, 어, 메인 컬러도 지금 이만큼 남았습니다. 제가 네 벌 했는데 그러니까 세, 두 벌 하고 반. 반보단 조금 더 쓴 것 같네. 두 벌 하고 한 삼분의 이 정도씩 쓴 것 같거든요. 이 정도 남았으니까. 이 정도면 어, 어, 보자. 이만큼이 그거니까 저 강아지 옷 한 벌 더 뜰 수 있을 만큼 남은 것 같지 않나요? 얘가 그리고 이 부분이 그 메인 컬러는 안 쓰고 요, 여기 한 부분이 메인 컬러는 안 쓰고 그 이 뭐, 이 뭐라 하죠? 줄무늬, 어, 줄무늬 무늬한 요 실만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더 짧게 하고 줄무늬를 좀 더 자주자주 넣으면 충분히 강아지 옷 한 벌 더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강아지. 그래서 요거 남은 실로는 한번 어, 도안은 따로 없지만 한번 해볼까? 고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얘는 그 요크 늘림 해가지고 하는 거고 걔는 레글런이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고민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그래서 실은 이만큼 남았습니다. 제가, 제가 요거 무게 한번 재가지고 정확하게 반 딱 나눠서 얼마나 사용했는지 한번 여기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번 여기 자막으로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생각보다 실은 넉넉하게 여기, 여기 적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근데 진짜 이거를 만약에 내가 이거를 배색을 여러 개로 하고 싶다 하면은 진짜 찌끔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되게 많이 남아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실은 어쨌든 원작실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사실 크게 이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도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는 딱 보자마자 진짜 너무 귀엽다고 생각을 했고 얘는 내 거를 사실 뜨, 뜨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 거. 근데 어, 애기 옷을 떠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바로 든 게 바로 이거기 때문에 그냥 어 그래 내 거는 어차피 너무 귀여우니까 다, 그리고 요즘 배색도 다른 거 하고 있다고 말씀을 전 영상에서 드렸거든요. <laughs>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애기 옷으로 떠줘도 되겠다 싶어서 이제 애기 옷으로 떴, 떴어요. 얘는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것도 어떻게 뜨고 뜨는지 요 줄무늬 궁금해가지고 요거를 떴습니다. 어, 제가 사실 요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어, 애기 옷은 또 이제 요크 괜찮을까 싶어가지고 어, 요크도 도전을 해봤어요. 사실 요크 지금 제가 뜬 거 중에 요크 스웨터가 없을걸요? 지금 뜨고 있는 그 배색 아틱스 스프링 말고는. 그래서 최근에 요크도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진짜 요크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어쨌든 얘는 요크로 여기를 이렇게 늘려가면서 그 규칙성 있게 늘려가면서 뜨는 거고요. 이 도안의 단점은 사실 다른 건 다 없어요. 이 도안의 단점은 실 정리가 정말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얘가 이렇게 여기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거 다 실 정리해야 되거든요. 팔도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실 정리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그거 외에는 좀 저는 쉬운 것 같아요. 도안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얘기를 해보자면 여기 목이 그 이렇게 겹단이거든요. 겹단인데 어, 저는 여기 겹단이 여기는 그 안뜨기를 한 줄 해가지고 이렇게 반으로 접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안뜨기를 해서 그냥 접기보다는 그냥 쭉 떠가지고 반 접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왜냐하면 여기가 어쨌든 안뜨기가 여기 목 끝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안뜨기 안 하고 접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하지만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게 안뜨기로 해가지고 접으면 됩니다. 음. 그렇게 해가지고 얘를 떴어요. 원래 어, 이거는 어, 원하는 대로 게다가 이거 배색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요 다 같은 색으로 하신 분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뭔가 퐁당퐁당으로 이렇게 두 개로 하신 분들도 있고 아예 다 다른 색으로 하신 분들도 있고 이거는 진짜 정말 어, 그 다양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조금 그런 색깔 배합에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기는 했지만, 두 색깔로만 하긴 했지만, 음, 그래도 다 다르게 한 것도 되게 색조합 예쁘게 하면은 정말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떴다는 거. 사실 제 옷이 아니라서 제가 입어보고 어떤 게 불편하고 이런 것들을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요거는 이렇게 떠서 해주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떠서 줬으니까 얘는 진짜 얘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성인용 옷 한 벌 뜨는 만큼 걸리고 사실 조금 사이즈는 좀 더 적게 뜰 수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소매가 네 개나 떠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두 벌 뜨면은 거의 성인용만큼 품, 그러니까 시간, 노력 약간 이런 것들이 비슷하게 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애기들 옷 떠주는 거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좀 짧게 찍기는 했는데 애기 옷이어가지고 제가, 제가 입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가지고 조금 할 말이 조금 없는 것 같기는 합니다. 왜냐면 게다가 선물을 주고 나면은 이렇게 피드백을 단점으로 <laughs> 피드백을 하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아 얘는 이래서 별로고 저건 저래서 별로고 아 여기가 뭐 좀 불편하고 약간 우리는 입으면 아 얘가 겨드랑이가 좀 불편해서 뭐 이렇게 수정을 하면 좋겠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선물로 줬으니까 얘가 다 어 예쁘다, 마음에 든다, 귀엽다 이런 피드백이 오잖아요. 그래서 조금 단점보다는 장점 위주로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얘는 너무 귀여워서 언젠가 제 my size로도 한번 뜨지 않을까 싶어요. 애기들이랑 커플로. <laughs> 근데 진짜 제가 이거 딱 두 개가 제가 딱 제일 좋아하는 색 컬러의 두 개라 가지고 뭔가 제 거 떠도 약간 이 색깔로 뜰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만약에 강아지 옷으로 뜨, 뜨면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이게 이 도안을 변형해서 한 거다 보니까 뭔가 제가 뭐 어떻게 했다 뭐 이렇게 알려드릴 수, 알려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 요거는 한번 뜨고 나면은 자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강아지 옷 아직 뜰 게 많아가지고 얘를 언제 뜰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냅뒀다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